김포 풍무의 중심에서 완벽한 인프라를 누리는 최적의 위치. 총 천칠백육십구 세대 해링턴 플레이스 브랜드타운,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를 소개합니다.
골드라인과 오 호선의 만남, 특별한 교통 프리미엄을 누리다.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는 풍무 양도지구 일 블록에서 삼 블록에 위치합니다. 김포 골드라인 풍무역을 약 팔백 미터 거리에 두고 있는 역세권 입지인데요. 특히 풍무역은 한강 신도시, 검단, 김포공항을 거쳐 서울 도심까지 연결되는 서울 오 호선 연장선의 환승역으로 개발될 예정이라 향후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 호선 연장 시 마곡, 여의도, 디엠씨 같은 주요 업무지구로의 이동이 한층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자가용 이용 시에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이천 국제공항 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등 주요 도로망을 통해 서울 전역은 물론 인천 및 경기 남부권까지의 빠르고 효율적인 접근이 가능합니다.
생활, 행정, 의료까지 단풍라인의 완성형 인프라를 즐기다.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를 관통하는 단풍라인은 검단 신도시와 김포 골드라인 풍무역을 잇는 프리미엄 주거라인으로 다양한 생활 기반 시설을 조화롭게 갖추고 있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 김포점, 홈플러스 김포 풍무점 등 대형마트는 물론 풍무동 중심 상권과 연결된 풍무역 상업지구, 로데오 거리 상권이 가깝게 자리하며 김포시청, 김포시 종합운동장, 풍무국민체육센터 등 공공시설도 인접해 일상생활 전반의 편의성이 높은 입지입니다.
초중학교를 걸어서 통학하는 안심 학세권에 반하다. 단지에서 도보 삼 분 이내 약 이백오십 미터 거리에 풍무초가 위치하며 단지 일, 이, 삼 블록이 양도중학교를 품고 있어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단지 주변으로 네 개의 초등학교가 밀집해 있으며 특목고 진학률이 높은 풍무중도 근거리에 위치해 안정적인 학습 분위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풍무도서관과 풍무동 학원들이 도보권에 있으며 김포 대표 학원가인 사호역 학원가와 검단 학원가도 차량으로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어 아이의 미래가 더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도심 속 푸른 공원들로 쾌적한 일상을 만들다. 단지 인근에 새장터공원, 선수공원, 풀무골 공원 등이 자리해 도심 속에서도 자연과 함께 여유로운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 생활, 교육, 자연까지 모두 갖춘 김포 풍무의 쾌적한 주거 인프라를 누리는 자리. 총 천칠백육십구 세대 브랜드타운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에서 완벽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